2007년 9월 20일 목요일입니다. 학교에서 집으로 오면서 둘째는 초원교회가 있는 빌딩 옥상에 십자가가 확 눈에 띄었습니다. 예수님이 종탑에 십자가를 뽑아서 지고는 춤을 추셨습니다. 예수님이 17일 낮에 추석을 맞아 성묘하고자 벌초하는 사람들에게 벌레로 물게 할 것이라고 하셨는데 오늘 오전 7시 지역 라디오 뉴스를 듣는데 벌초하다가 벌이나 뱀에 물려 죽거나 다친 사람이 경남에만 해도 150명이 훨씬 넘었습니다. 오전 9시 20분쯤에 전북에서 어느 집사님으로부터 상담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내 책 땡땡 땡땡땡땡 땡땡을 보고 전화한다고 했습니다. 교회의 영적 상황에 대해서 말하며 조언을 구해왔습니다. 오후 2시 50분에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성령님과 문화센터에 갔습니다. 예수님이 오늘도 도서관에 가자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영화를 보는데 가족석에서 보자고 하셨습니다. 어제 보다가 만 영화 벤허를 보았으면 했습니다. 예수님이 직접 영화를 고르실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둘째를 통해 영화를 고르시는데 내가 예수님 각자 보면 안 될까요? 했습니다. 조금 있다가 예수님이 그래 각자 봐 하셨습니다. 가족석에서 영화를 보려면 3명 이상이 되어야 해서 둘째를 데리고 벤허를 주문했습니다. 막내는 혼자 다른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막내와 영화를 감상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와 성령님은 우리가 보는 벤허를 감상하셨습니다. 영화관에서 상영되는 화면처럼 보시기 위해서 작게 되셔서 감상하셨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보았습니다. 어제 보다가 보지 못한 부분은 이러했습니다. 벤허와 에스더가 작별 인사를 나누고 장면이 바뀌어 황제에 의해 새로 임명된 로마 총독이 부임하려고 시내로 들어섰습니다. 주택가가 밀집한 지역이자 바로 유다 벤허의 집이 길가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벤허와 그 여동생은 지붕 위에서 팔을 기와장에 짚고 아래 길로 지나가는 군인 행렬을 보고자 했습니다. 호민관인 메살라가 선두에서 유대 총독의 길을 안내하고 지나갔고 부임하는 신임 총독이 지나갈 때였습니다. 기와가 무너져 내리는 신호가 왔지만 눈치채지 못한 여동생이 그만 다시 팔을 짚는 바람에 기와장이 와르르 떨어졌습니다. 그 순간 지나가던 총독의 말이 놀랐고 총독은 부상을 입고 실신했습니다. 안 그래도 본때를 보여 반란을 제압하려던 메살라로서는 잘된 일이었습니다. 벤허가 자기의 실수라고 했지만 막무가내로 벤허뿐만 아니라 어머니와 동생마저도 감옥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유다 벤허의 경우는 총독을 암살하려 했다는 죄목으로 전함에 노젓는 노예로 가게 되었습니다. 1년 안에 죽어나가는 곳이었습니다. 벤허는 감옥에서 탈출하여 메살라의 집무실에 침입해 창으로 위협하며 어머니와 여동생을 내보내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메살라는 거부했고 벤허는 팔과 손에 포성에 묶여 죄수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끌려가는 길에 요셉의 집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마침 예수님이 집안에서 그 지나는 행렬을 지켜보셨습니다. 예수님의 뒷모습만 볼 수 있었습니다. 나사렛 동네 우물에서 끌고 가는 군인들이 물을 먹고자 쉬었습니다. 죄수들은 사막을 지나면서 목말라 했습니다. 군인들과 낙타부터 먼저 마시게 했습니다. 그리고 죄수 순이었습니다. 로마 군인이 다른 죄수들은 물을 먹게 해 주었지만 벤허에게는 주지 못하게 했습니다. 목말라 죽을 지경이었습니다. 마침내 견디다 쓰러졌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바가지에 물을 떠서 다가와 그 머리와 얼굴을 만지며 뜨거운 물을 먹여주었습니다. 벤허는 그분이 누구인지 몰랐습니다. 쳐다보고는 물을 들이켰습니다. 로마 군인이 벤허에게는 물을 주지 말라고 하면서 물 주는 이를 어찌할 심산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러나 물 주는 이를 보는 순간 그 모습에 압도당한 듯 아무 말도 꺼낼 수가 없었습니다. 눈치를 보며 돌아서야 했습니다. 예수님의 권세가 드러난 순간으로 감격했습니다. 벤허는 끌려가면서 자꾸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자기에게 물을 건네준 분에게서 시선을 떼지 못했습니다. 벤허는 로마 전함에 노젓는 노예로 배치되었습니다. 3년간을 노를 젓다가 다른 전함으로 배치되어 한 달 정도 될 때였습니다. 로마의 집정관의 신분인 아리우스가 그 배를 지휘하고 있었습니다. 아리우스는 벤허를 시험했습니다.
배에 노를 전투의 공격에서 하는 것처럼 적게 함으로 그 투지와 끈기를 보았습니다. 자기 침실에 불렀습니다. 벤허는 죽일 기회가 있었으나 집정관을 해침으로 자신이 죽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어머니와 여동생을 만나야 했기 때문이었죠. 집정관이 그 이유를 물었지만 벤허의 억울함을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벤허의 투지와 끈기를 보고 노젓는 노예로 죽는 것보다 로마에 있는 검투단에 들어가 검투사로 싸우는 것이 어떠하냐고 했습니다. 벤허는 검투사 노예로 싸우다 죽기보다 노젓는 노예로 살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살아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집정관은 너는 신에게서 버림을 당했고 내가 너를 살리지 못하면 너는 살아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마케도냐 전함이 로마 전함을 공격해 왔습니다. 전투 명령이 발해지자 노젓는 노예들의 발목을 쇠사슬로 묶었습니다. 그러나 집정관 아리우스는 특별히 41번 죄수인 벤허에게는 쇠사슬을 묶지 말라고 했습니다. 벤허는 이유를 알 수 없었습니다. 해상전이 벌어지고 벤허가 탄 지휘선이 마케도냐 전함의 충돌로 깨어지고 침몰 위기에 처했습니다. 벤허는 발이 묶여 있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노예들을 쇠사슬에서 풀어주고 갑판 위로 올랐습니다. 집정관을 창으로 찌르고자 하는 군인을 발견하고 창으로 찔러 죽였는데 집정관이 싸우다가 발을 헛디뎌 바다에 추락했습니다. 바다엔 기름에 불이 붙어 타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본 벤허는 재빨리 뛰어내려 집정관을 구출하고 깨어진 배에 잔해에 끌어올렸습니다. 집정관은 전쟁에서 패했다고 생각하고 구차한 목숨을 끊으려고 했습니다. 벤허는 집정관을 제어하고 자살을 막기 위해 실신시키고 쇠사슬로 포박했습니다. 나중에 집정관이 깨어났을 때 집정관의 몸은 쇠사슬에 묶여 죽고자 해도 죽을 수 없었습니다. 망망대해에 전함이 나타났습니다. 로마의 전함이었습니다. 바로 집정관 휘하의 전함이었습니다. 전함에서 집정관의 귀환을 환영했습니다. 전투에서 집정관이 지휘하는 전함의 승리였습니다. 집정관은 자기 목숨을 건진 벤허를 특별하게 대우했습니다. 집정관과 함께 로마에서 벌어지는 성전 축하 기념 퍼레이드에 참석했습니다. 집정관 아리우스는 벤허를 황제에게 소개했고 황제는 다음날 총독을 해치고자 한 벤허를 풀어줄 수 없다 하고서는 집정관을 구해준 때문에 아리우스에게 노예로 주면서 마음대로 하라고 했습니다. 집정관 아리우스는 집안 연회에서 죽은 아들을 대신해서 벤허를 양자로 삼는다고 선포했습니다. 법적인 절차를 따라 아리우스의 아들로서 아리우스의 명예와 재산을 다 상속받게 되었습니다. 벤허는 유다에 있는 어머니와 동생을 위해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아리우스는 섭섭해했지만 벤허를 막지 못했습니다. 벤허는 아리우스가 베푼 호의와 명예를 기억하며 행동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유다에 돌아온 벤허는 나무 그늘에 쉬다가 늙은 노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 노인은 구약 성경에서 예언한 메시아를 찾고 있었습니다. 벤허가 바로 그 사람이 아닐까 해서 다가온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목격한 동방박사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노인은 예수님이 지금은 벤허와 같은 또래의 청년으로 성장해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혹 그 청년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는지 물었습니다. 그 청년을 만날 기대 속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 장소에서는 전차 경주에 나갈 말을 훈련하고 있었습니다. 피부가 검은 아라비아 상인은 백마 네 피를 가졌는데 마누라처럼 애지중지했습니다. 그 말들은 훌륭했으나 말을 모는 사람이 마땅히 없어 경주에서 지고 있었습니다. 메살라를 대적할 만한 경주자를 찾았는데 마침 벤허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벤허가 메살라에 보이는 감정을 읽고 자기 말로 전차 경주에 나갈 것을 권했습니다. 벤허는 전차 경주로서 메살라를 이기는 상인의 제안을 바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유다는 4년 전에 떠났던 집에 돌아왔습니다. 낙엽은 뒹굴고 을씨년스러웠습니다. 거기서 계단을 내려오던 에스더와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결혼을 위해 떠난 줄 알았던 에스더가 있었습니다. 에스더는 벤허가 돌아올 줄 알았다고 하면서도 절망할 때가 있었노라고 했습니다. 서로 포옹하고 만남의 기쁨을 나누었습니다. 벤허가 남게 된 이유를 물었는데 주인인 벤허가 잡혀간 후 감옥을 방문했을 때 메살라가 아버지를 감금하고 신문하는 바람에 그렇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아버지는 다리 하나를 잃었고 같이 감옥에 있던 죄수 한 사람은 혀를 잘렸습니다. 서로 돕고 있었습니다. 2층에 있는 아버지에게 벤허가 돌아왔다는 소식을 전하고 있을 때 벤허도 올라와 집사와의 반가운 만남을 가졌습니다. 한편 유다는 메살라를 찾아가 어머니 미리암과 동생 테레자가 어디 있는지 묻고 알아내지 않으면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고 다그쳤습니다. 메살라는 부하를 시켜 벤허의 어머니와 동생을 찾게 했습니다. 지하 감옥에 갇혀 있었던 그녀들은 문둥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문둥이를 감옥에서 내쫓았습니다.
두 모녀는 어두운 밤에 집 담장에 몸을 숙여 혹 누구를 만날까 했습니다. 마침 에스더가 외출하러 나오다가 인기척을 듣고 두 모녀를 발견했습니다. 두 모녀는 가까이 오지 말라고 하면서 문둥이가 된 것과 베너에게 자신들에 대해 이야기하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자기들은 문둥이가 모여 사는 골짜기로 간다고 했습니다. 베너는 메살라에 대한 원한을 가지고 복수하고자 했습니다. 에스더는 이미 어머니와 동생은 죽었다고 했습니다. 자기 아버지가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그리고 주인 베너가 배젓는 노예 생활을 할 때 이미 죽음을 보았으니 찾지 말고 원한도 씻어버리라고 했습니다. 에스더는 예수님을 알고 있었고 그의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사랑과 용서를 말하며 메살라에 대한 원한과 복수심을 버릴 것을 말했습니다. 메살라를 죽이면 베너도 죽기 때문이었습니다. 에스더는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머니와 동생에 대한 소식이 궁금하고 배신감에 뭉쳐진 베너의 마음에는 그런 소리가 자리 잡을 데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화면에 막간이 나왔습니다. 앞으로 빨리 돌리기를 했으나 다시 처음으로 돌아갔습니다. 여기까지가 끝이었습니다. 뒷부분이 아쉬웠으나 오래전 집에서 본 내용으로 대신해야 했습니다. 시간은 오후 5시 27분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나가서 어린이 도서관으로 가자고 하셨습니다. 도서관에 있는 안 좋은 책들에 압수 딱지를 붙이셨고 또 안 좋은 DVD에도 모조리 압수 딱지를 붙이셨다고 했습니다. 5시 50분까지 머물다가 땡땡 마트를 들러 시장을 보고 집으로 왔습니다. 저녁 식사 때 예수님이 오늘 밤 시간에는 각오를 단단히 하라고 하셨습니다. 8시 30분이 이를 때 교회당에 나와 둘째가 먼저 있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성령님은 강단 의자에 좌정하시고 우리는 예수님의 지시를 따랐습니다. 둘째가 대언을 했습니다. 아랫강단에 위치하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우리를 누우라고 하셨습니다. 성령의 레이저를 주셨습니다. 다시 엎드리라고 하셨습니다. 성령의 레이저를 주셨습니다. 이제는 우로 구르라고 하셨습니다. 좌로 구르라고 하셨습니다. 아랫강단 끝에서 끝까지 이리 구르고 저리 구르는데 10번 정도는 되지 않나 했습니다. 멈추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서라고 하시고는 손을 내밀라고 하셨습니다. 성령의 물폭탄을 많이 공급해 주셨습니다.
나는 어제부터 물폭탄을 받아 크기가 많이 커졌습니다. 그리고는 둘째와 공기놀이를 시키셨습니다. 이기는 사람에게는 성령의 불폭탄을 선물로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나는 왼손으로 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감각이 없었던 왼손이 실력이 늘어 30점 만점에 둘째를 이겼습니다. 그래서 나는 성령의 불폭탄을 받았습니다. 공기놀이를 하는 중에 아내가 왔는데 아내와 둘째가 공기놀이를 하여 15점 만점에 누가 이기면 이기는 사람에게는 또 물폭탄이나 불폭탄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아내가 이겨서 불폭탄을 선물로 더 받았습니다. 하지만 자비하신 예수님은 아내에게 덤으로 물폭탄도 주시고 둘째에게 불폭탄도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나와 둘째는 땡땡마트로 아이스크림을 사러 가자 하시고 아내와 막내에게 공기놀이를 시키시면서 이기는 사람에게는 신종 무기인 전기폭탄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마트를 둘러볼 때 1층에서 예수님이 내게 물으셨습니다. 누가 전기폭탄을 받았을 것 같니? 박사모요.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무기들을 다른 사람에게 주고자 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붙은 마귀에 대해 사용할 경우는 예수님의 허락을 받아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사용해도 예수님이 무기를 제어하셔서 효과가 없을 뿐만 아니라 순종하지 않으면 빼앗을 수도 있음을 경고하셨습니다. 때때로 우리가 받은 무기들을 키우면 커지는데 교만을 방지하시기 위해 키우는 만큼 예수님이 빼가셨다가 돌려줄 경우도 있으십니다. 그러나 자기 몸에 있거나 붙은 마귀에 대해 사용하는 것은 허락받지 않아도 됩니다. 오직 예수님밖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모든 것을 관장하시는 만큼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은사와 능력을 받거나 사용하는 길입니다. 예수님이 땡땡마트 2층으로 가셔서 오늘도 압수 딱지를 붙이셨습니다. 예수님이 바쁘게 움직이셨습니다. 옷을 하와이 복장으로 바꾸어 입으시고 날면서 2층 모든 매장에 있는 좋지 않은 것들에 압수딱지를 붙이셨다고 했습니다. 옷 코너에 청지로 만든 모든 옷에도 붙이셨습니다. 청지는 마귀가 좋아하는 것이기에 예수님이 싫어하셨습니다. 어떤 청지는 손으로 찢기도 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어린이 장난감 가게에 주목하셨습니다. 어린이로부터 중고등부 학생까지 가지고 노는 땡땡왕 카드는 압수 딱지의 강도를 달리하셨습니다. 검은 압수 딱지를 붙이셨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는 모든 압수 딱지의 색깔이 노랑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압수딱지의 색깔을 달리 만드셨습니다. 노랑, 빨강, 파랑, 검정으로 등급을 구분하셨습니다. 사람을 악하게 만드는 나쁜 종류에 따라 압수딱지를 달리 붙이셨습니다. 카드의 경우는 검정 딱지를 노랑 딱지 위에 붙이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요즘 텔레비전에서 광고된다는 편말이 있는 로봇의 일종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압수딱지를 붙이시는 것에 땀을 뻘뻘 흘리시며 신나게 일하셨지만 안 좋은 장난감들이 계속 새로 나와 진열되는 것에는 몹시 슬퍼하셨습니다. 많은 아이들의 마음이 거짓되고 포악하고 더러운 것으로 채워지는 데 대한 근심과 슬픔으로 눈물을 흘리시며 한참을 서 계셨습니다. 용과 괴물들이 그려진 그림과 친해지면 그만큼 마귀와는 친해지고 세상은 점점 악해져 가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돈을 벌고자 마귀가 준 영감으로 제품들을 만들어 시장을 장악하고 악하고 더러운 기운을 사람들에게 불어넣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들이 마귀에게 속고 사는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마귀는 돈 욕심과 세상 즐거움에 빠진 사람들을 장악하고 그들에게 악한 영감을 주고 악한 문화들을 양산해서 더 많은 사람들을 파멸의 길로 몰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직접 와서 붙이지 않으시고 늘 집에서 손을 내밀어 붙이시든지 말씀만 해도 붙이실 수가 있지 않습니까? 했습니다. 쫓아다니는 수고 때문이라기보다 직접 압수딱지를 붙이시는 것이 효율적이지 못한 듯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직접 돌아보며 붙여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분명한 것은 예수님이 나와 둘째에게 무엇이 나쁜지 왜 그런지 알게 해 주셨으며 그것을 사람들에게 알려 죄짓지 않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아내의 기록입니다. 오전 10시경부터 내가 교회당 청소와 사택 청소를 하는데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성령님이 청소를 같이 해주시는 느낌이 왔습니다. 둘째가 학교 마치고 집으로 왔기에 하나님이 청소를 하셨느냐 물으니까 하셨다고 했습니다. 도서관에 가서 나는 벤허 영화를 감상하고 만화로 된 신앙서적을 보았습니다. 또 땡땡마트에 들려서 저녁 창거리를 사고 집으로 와서 밥을 지어 먹었습니다. 밤 시간에 공기놀이를 해서 이긴 사람은 성령의 레이저와 물폭탄, 불폭탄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물을 받은 사람은 불을 받고 나는 물폭탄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무기를 개발하셨다고 하시면서 안 가르쳐줘 라고 하시길래 나는 성령님께 찬양으로 애교를 떨었습니다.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성령님께서 웃으시며 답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바로 전기폭탄이라는 것입니다. 공기놀이를 해서 먼저 100점을 낸 사람에게 성령의 전기폭탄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목사님과 둘째를 데리시고 땡땡마트에 화분에 줄 영양제를 사러 가셨고 아버지와 성령님, 나와 막내는 교회당에 있어서 막내하고 나는 공기놀이를 했습니다. 9대 100으로 내가 이겼습니다. 막내는 오른손으로 하고 나는 왼손으로 했지만 오늘따라 막내가 잘 되지 않아서 하기 싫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끝까지 해야 된다고 타일러면서 공기놀이에 집중했습니다. 내가 성령님 성경 뭐 읽을까요? 여쭈었더니 창세기 2장을 읽으라고 하셨습니다. 불러주시면 다 읽고 그 다음을 여쭈면 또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물음은 오늘 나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주시기 때문입니다.